안녕하세요. 아, 저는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 소화기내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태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서울아산병원 소화기내과 조성현입니다. 이번 시간 췌장담도학회에서는 담도 스텐트에 대해 몇 가지 궁금한 것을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담도 췌장종양이나 담석으로 황달이나 염증이 생기면 담도 배액술을 한다고 알고 있고, 이때 담도 배액을 위해 담도 스텐트를 삽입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담도 스텐트에 대해 궁금한 것들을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 이태훈 교수님과 궁금증을 해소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담도 스텐트란 무엇인가요?
네, 담도 스텐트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담관이 막히거나 좁아진 경우에 담즙의 정상적인 흐름을 복구하기 위해서 삽입하는 플라스틱이나 금속으로 된 이런 튜브형의 기구를 말합니다. 이러한 스텐트를 통해서 담즙이 정상적으로 간에서 어, 십이지장으로 원활히 배출되도록 하는데, 여기서 담즙이란 것은 간에서 생성되어서 간내 담관을 지나 담낭에 일시 저장되었다가 어, 총 담관으로부터 십이지장으로 배출되는 소화액을 말하는데, 많게는 하루에 일 리터 이상 배출이 되게 됩니다. 담즙산은 지방질을 분해해서 소화나 흡수를 돕는 기능도 하고, 또한 담즙 색소와 지질은 어, 체내에 불필요한 물질을 배설하는 작용도 합니다. 즉, 소화를 돕고 이런 독소를 배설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담도가 막히게 되면 반드시 배액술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히 담도 스텐트는 어떤 질환에서 사용하게 되나요?
네, 담도 스텐트는 뭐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이유로 담도가 막히는 경우 사용하는데, 크게 악성 질환과 양성 질환으로 나뉩니다. 담관암이나 췌장암, 간암과 같은 이런 종양으로 인해서 담도 폐쇄가 생겨 황달이 생기거나, 아니면 담관 결석이나 협착 등으로 인해서 막히거나, 혹은 수술 후에 뭐 폐쇄가 되거나 담즙 누출이 생기는 경우에 증상 완화를 위해서 시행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담도가 막히고 황달이 생기면 담즙 배출을 위해서 스텐트 삽입이 필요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요즘은 또 담도 스텐트를 어떤 것을 쓰는지 질문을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많습니다. 그러면 금속 스텐트와 플라스틱 스텐트 정도까지는 많이 아시는 듯하고 각각의 장단점과 각각 어떤 경우에 사용하게 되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플라스틱 스텐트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모양, 형태, 길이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이제 비교적 저렴하고 다양한 형태로 제작되기 때문에 비교적 여러 질환에서 다양하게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이에 반해서 금속 스텐트는 말 그대로 이런 철사줄과 같은 금속을 이용해서 만든 스텐트로 크게 막이 쌓여져 있는 피막형 스텐트와 비피막형 스텐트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어, 이런 스텐트들은 일반 플라스틱 스텐트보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구경이 훨씬 넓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스텐트 개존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보통은 암 환자분들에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즉, 이러한 스텐트들은 그 형태의 재질에 따라서 어, 개존 기간도 조금씩 다르고 또 뺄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차이들도 생기기 때문에 질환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러한 다양한 담도 스텐트 삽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담도 스텐트는 대부분 내시경으로 일 차적으로 삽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 내시경 하에 방사선 영상 장비를 함께 보면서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교수님, 모든 환자분들에서 이렇게 내시경으로 시술이 가능한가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담도 스텐트는 대부분 교수님이나 저나 다 내시경을 이용해서 삽입하는 게 일차적인 방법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플라스틱이나 금속관을 어, 십이지장 유두부를 통해서 내시경으로 삽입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환자가 뭐 의식이 없다든지 아니면 혈역학적으로 불안정해서 뭐 내시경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거나 위장관 수술로 인해서 해부학적인 변형이 생겨 내시경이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어, 내시경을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경피경관 배액술이라고 해서 우리 피부를 통해서 옆구리를 통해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간내 담관을 통해서 이렇게 삽입하는 방법을 쓰기도 하고요. 혹은 이런 수술에 의해서 해부학적인 변화가 있는 환자분들에서는 초음파 내시경이라고 해서 이런 새로운 방법을 이용해서 어, 담관 삽입을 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시술 방법은 환자의 상태 그리고 과거 수술력 등을 고려해서 시행을 하게 되는데 일차적으로는 대부분은 내시경을 이용해서 먼저 삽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텐트 삽입 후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이 또 가장 걱정스러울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스텐트를 삽입하면서 다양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장천공 같은 무서운 합병증도 있는데 이런 합병증 관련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보시는 것처럼 뭐 합병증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장천공과 같은 합병증은 저희가 정말 가장 피하고 싶은 합병증 중에 하나죠. 그러나 대부분 이런 숙련된 전문가에서 이런 합병증 발생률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환자분이 출혈성 소인을 갖는 간경화나 만성 신부전이 있는 경우에는 어, 주의를 요하고요. 또한 최근에는 여러 가지 이제 고령화 또 심장 질환들이 많다 보니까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다양한 항응고제나 항혈소판 제제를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약제를 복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출혈 위험성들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시술 전에 반드시 일정 기간 약제를 중단하거나 대체하고 시행을 하고요. 또한 합병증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시술 전에 충분한 뭐 수액 공급을 한다든지 약제라든지 항생제 등을 사용해서 이런 합병증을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합병증에 대한 지나친 걱정보다는 질환 자체에 대한 치료에 더 중점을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종류마다 막히는 시기도 다를 듯한데 한 번 넣은 스텐트는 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처럼 치료 목적으로 넣은 담도 스텐트는 언제 제거해야 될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스텐트는 이제 종류에 따라서 또 개존 기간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스텐트가 막히면 당연히 교체하거나 제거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심장에 넣는 이런 혈관 스텐트와는 다르게 일정 기간이 되면 대부분 또 막히기 때문에 장기간 유치하면서 막히는 경우, 혹은 뭐 악성 종양 환자에서는 종양이 더 진행되어서 막히는 경우, 혹은 스텐트라는 삽입 위치가 이탈이 되어서 위치가 변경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합병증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제거를 해야 되고요. 또 어, 양성 담도 협착이라고 해서 암이 아닌 환자분들에서 치료가 완료되어서 담관이 충분히 넓어지고 하는 경우에는 이제 완전히 제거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스텐트 시술을 받은 후에는 정기적으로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어, 이상 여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고요. 정기적으로 교체하던가 아니면 이상이 생기면 재시술을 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시술받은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스텐트 삽입 후 관리도 매우 궁금해하시고 특히 식이, 이제 먹는 것과 관련해서도 질문이 많은데요. 조언을 주시자면 어떨까요?
어, 스텐트 삽입 후에는 앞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스텐트는 평생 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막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스텐트 교체 시기가 또 플라스틱이냐 아니면 금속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병원을 내원해서 방문하셔서 혈액 검사라든지 초음파 씨티 같은 영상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고요. 또 자각 증상으로 뭐 발열이 있다든지 황달이나 복통 등이 발생한다면 즉시 병원을 내원하시는 게 좋습니다. 식이 조절과 관련돼서는 딱히 정해진 건 없다고 하지만은 이런 담즙 배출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너무 기름진 음식 섭취하는 것은 조금 줄이는 것이 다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우는 이제 음식 특성상 여러 가지 나물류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섬유질이 많은 음식들이 많다 보니까 내시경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이런 그 파이버 섬유질들이 엉겨서 스텐트가 종종 기능을 상실하는 경우들도 생깁니다. 따라서 이런 음식 섭취할 때 가능하면 잘게 잘 어, 씹어서 섭취하는 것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시술 후 관리까지 잘 알아보았고요. 마지막 질문은 최근에 중입자 치료 등이 도입되면서 담도 스텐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금속 스텐트는 삽입하면 안 된다고들 알려져 있는데 혹시 왜 그런가요?
양성자, 중입자 치료 등은 최근에 또 이제 각광받고 있는 이제 고정밀 방사선 치료법의 하나인데요. 어, 이러한 고정밀 방사선 치료를 함에 있어서 금속 스텐트는 어, 플라스틱 스텐트와 비교를 했을 때 이제 두 가지 면에서 이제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 우리가 치료 전에 이제 종양의 볼륨이나 이런 것들을 측정하고 이제 계획을 잡는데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영상 장비를 사용하게 되고요. 우리가 이런 스텐트를 삽입을 하게 되면 좋든 싫든 이런 아티팩트라고 해서 인공 음영이 발생해서 정확한 볼륨이나 깊이 등을 측정하는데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이러한 치료를 계획하거나 뭐 가능성이 있다면 금속 스텐트보다는 플라스틱 스텐트를 먼저 삽입하는 게 좋겠고요. 물론 스텐트 없이 처음부터 시작한다면 훨씬 좋겠지만 우리가 이런 황달이 발생한 환자들에서 감항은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런 선택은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처음 스텐트 삽입에도 만약 이런 치료 대상이 되거나 고려한다면 스텐트 시술에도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담도 스텐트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궁금한 것들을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담도 스텐트 시술을 받는 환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담도 스텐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악성, 양성 질환에서 담도가 막히는 경우에 어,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뭐 시술에 따라서 여러 가지 합병증도 보고되어 있지만 어, 이런 숙련된 췌장 담도 의사에서 시술은 비교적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스텐트를 사용하는가는 질환의 종류 그리고 질환의 병기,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담당 교수님과 상의해서 충분한 설명과 이해 후에 이루어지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전문의 선생님과 잘 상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시술 후에는 어, 질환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가 가장 중요하겠고 정기적으로 검사를 통해서 합병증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